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동장님 해병대 나오셨습니까?
백두산 무대에 나왔습니다.
아이! 팔각모 팔각모 필~승! 무적해병 박경호 평택시 1일 출근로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필~승!
경호씨, 오늘 근무지가 행정복지센터인데 무슨 일을 하는지 아시나요?
행 뭐요? 어떤 거 말입니까?
동마다 하나씩 있는 주민센터 있잖아요.
동사무소 말씀이십니까? 저희 해병대처럼 국민들의 민원을 해결해주는 곳 아닙니까? 너무 잘 됐습니다. 오히려 좋아! 저 또한 평택시 시민분들께 봉사하는 정신으로 민원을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무적해병 박경호 지산동 행정복지센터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필~승!
필승! 무적해병 최효승! 오늘의 일일 사수로 명 받았습니다.
이분 누구십니까?
하하하! 지산동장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또 저의 전우를 만나게 되니 구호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동장님 해병대 나오셨습니까?
백두산 무대에 나왔습니다.
아이! 제가 알기로는 행정복지센터라고 하면 서류 발급, 민원 처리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 어떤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주민들의 요구사항들을 많이 해결하고 있습니다. 쓰레기 청소라든가 그다음에 주차 문제 여러 가지 등등 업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평택시 시민분들께 봉사하는 마음으로 투철한 정신으로 이 한번 불사질르겠습니다. 필~승!
필승! 열심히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동장님, 여기가 갤러리 담장입니까?
이게 담장 갤러리입니다.
다시! 동장님, 여기가 담장 갤러리입니까?
네, 이곳이 담장 갤러리입니다.
이 쓰레기 사진들은 무엇입니까?
최근에 지산동 인구가 많이 늘어가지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는 도움이 되는데 쓰레기 문제가 많이 대두되고 있어요. 쓰레기를 올바르게 배출할 수 있도록 경각심을 고취하고자 이런 전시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직접 사진을 찍어서 전시해 보는 게 어떨까요?
이 해병대 정신을 투입하여가지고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제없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자, 이거를 경호 무적해병님께 드리겠습니다.
이건 무엇입니까?
무적해병 영찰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 이런 직급 있는 건 너무 좋아합니다. 이런 담배꽁초들 이거 이 길거리에는 쓰레기가 많이 없어가지고 크게 크게 찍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담배꽁초 같은 것들, 우리가 흡연은 자유지만 꽁초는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됩니다. 꽁초는 소지를 하고 항상 쓰레기통에 버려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은 쓰레기들은 어떻게 처리되고 있습니까?
저희가 미화원분들하고 저희 직원들하고 해서 함께 바로 치우고 있고요. 적발하기 위해서 사진 촬영을 하는 게 아니라 시민의식을 고취하고자 저희가 마련한 담장 갤러리 사진전입니다.
잠시대기! 이 무적해병 그냥 찍지 않습니까? 이 해병대 혼을 실어가지고
이게 사진을 붙이시고, 네.
아, 여기다 그냥 붙이면 되겠습니까? 이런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따로 있는 겁니까?
따로 있진 않고요.
예.
시의원님, 주민자치 회장님 이렇게 같이 합동으로 이렇게 찍은 겁니다. 제보가 들어올 경우에는 인적사항을 파악해서 저희가 과태료 부과를 하고 있어요.
아, 과태료 부과.
<laughs>
아, 과태료 너무 무섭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지금 직접 전시를 하고 그 밑에다가도 이런 식으로 설명이 또 있는 겁니까?
네. 네, 여기에 이제 어떤 거를 잘못했다, 이런 거를 알려드리는 거죠.
사진과 같이 이렇게 설명이 있으니까 더욱더 이해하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와, 이거는 전동 스쿠터에다 버린 건가? 여기가 구내식당입니까? 카페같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laughs> 직원 식사를 위한 식당용이기도 하지만 주민들께서 편안하게 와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카페테리아식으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뭘 하면 되겠습니까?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밑반찬 자원봉사 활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만드는 건 조금 서툴러도 이 가난하는 기가 막히게 잘 봅니다.
응, 아니야.
이런 거 자를 때도 이렇게 기합 넣고 잘라야 됩니다. 요거 TV에서 많이 봤습니다. 요런 식으로. 메뉴는 항상 바뀌는 겁니까? 아니면 고정 메뉴입니까?
바뀌죠.
오늘 메뉴는 잡채랑 삼계탕.
날이 더워지니까 독거 어르신들 좀 드시고 힘내라고.
네. 네. 이런 거 하실 줄 알아요? 저 처음 해봐요. 아, 요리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오케이. 부어요?
부어요, 부어요.
안 뜨겁습니까? 아, 예.
뜨거워 조금 참으세요.
아, 참아요? 진짜로, 진짜로 뭐 전혀 안, 냄새가 맛있으니까.
자, 간을 보시고.
예.
이렇게 야채도 골고루.
이렇게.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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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건 제 손입니다. 제 손이. 이렇게 음식을 매일매일 하는 겁니까?
매일매일 하지는 않고 저희가 한 달에 한두 번씩.
네. 아, 정말 맛있게 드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적 해병께서 만들으셨다고 꼭 말씀을 드릴게요. 국자로 여기 7국자씩
아, 예. 하나, 둘, 투하.
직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직각으로 하면 국물 다 흘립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10개.
10개.
김치도 그럼 직접 담그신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요리는 못해도 간 보는 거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 평택시 기미상궁으로 제가 직접 한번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요거 이제 식었으니까 요거 뚜껑 닫아가지고 또 배달 갈 준비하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죠?
네.
여기다 또.
맛있게 준비를 했으니까 바로 배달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무적해병 박경호 문제 없습니다.
고지가 멀지 않았습니다.
다 왔습니까 벌써? 아, 이 쌀도 근데 평택 쌀이네요 이게.
네. 힘들지 않으세요?
아, 전혀 안 힘듭니다. 이런 거 뭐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지산동 여기 행정복지센터에서 왔습니다. 밑반찬이랑 또 이런 것도 만들어서 오늘 삼계탕이랑 몸보신하라고 준비했거든요. 항상 건강하시고 맛있게 드셔가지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평택시 1일 출근러 임무를 완수했습니까?
완벽하게 완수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힘들었고 정말 의미 있었고 정말 보람찼습니다. 우리 동장님은 언제 가장 보람을 느낍니까?
민원인들께서 화내고 동사무소를 방문하셨는데 우리 직원들이 잘 응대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환하게 웃으면서 돌아가실 때 가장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지산동 주민 여러분들께 영상편지 일발장전!
주민분들께서 깨끗한 지산동을 만들기 위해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불편한 일, 힘드신 일, 어려운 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하시거나 찾아주시면 저희가 반드시 해결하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필승! 무적해병 박경호 평택시 지산동 행정복지센터 1일 출근러 임무를 완수하였습니다. 필승!
오늘 출근은 어땠어요?
직접 행정복지센터로 출근을 해가지고 공무원분들이 정말로 시민분들을 위한 많은 일을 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굉장히 다이나믹한 곳이다 다시 한번 느꼈고, 이 행정복지센터가 아닌 행복복지센터로 이름을 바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동 행정복지센터 한 번 더 갈까요?
아, 너무나 좋은 기회지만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하고 이 평택시의 많은 곳들을 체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적해병 박경호 다음번에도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